계단을 걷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조용히 계단을 걷는 운동을 합니다. 천천히 걸어도 좋습니다. 걷다 보면 아, 이게 뭐야? 누가 담배를 여기서 폈나 봅니다. 이게 담배꽁초 맞죠? 뭐 이런 것도 발견하게 됩니다. 요새 담배 피지 말라고 매일 방송에서 떠들고 그러는데 그래도 할 수 없나 봅니다. 걷다 보면 창을 만납니다. 바깥으로 오늘 가을의 날씨가 좋습니다. 볕이 납니다. 그동안 계속 비가 와서 물이 많이 불었습니다. 멀리서 넘치는 물이 보입니다. 창문을 본다는 건 참 갑작스러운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. 계속 계단을 걷습니다. 아주 천천히 계단을, 아파트 계단을 걷습니다. 한 층 위에 금연이라는 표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담배꽁초를 남겼군요. 금연 뒤로 저 멀리 산이 보입니다. 계단을 걷습니다. 아, 이렇게 문을 닫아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어찌됐든 계단을 걷습니다. 팔 층, 구 층에 금연 표시가 있는 걸 보니 이쪽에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계단을 걷습니다. 아, 십일 층에는 없네요. 그러니 팔 층, 구 층, 십 층 사이에서 담배 얘기가 있었던 모양입니다. 계단을 또 걷습니다. 겨우 열 개 층을 올라왔는데 오른쪽 무릎 부분의 근육이 시큰거리기 시작했습니다. 예전에는 걸으면 쉽게 삼, 사 번 정도 아파트 이십 층까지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만 이제 나이가 들었나요?
계단을 걷다 보니 한쪽 무릎이 불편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아, 이 정도면 이런 징후가 발생하면 그만 멈추어야 되겠지요. 여기서 무리하면 영락없이 며칠간 고생을 하게 됩니다. 결국 십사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겠습니다. 아, 십사 층에도 이렇게 금연 표시가 있네요. 벽면에 붙어있는 포스터, 꼭 피워야 한다면 흡연구역, 할 수만 있다면 금연이라는 포스터가 붙었습니다. 아마도 이 인근에서 담배로 인한 민원이 계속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동간 간격이 그래도 넓은 편에 속합니다. 멀리 역사가 보이네요. 그리고 또 아파트, 그리고 뒤 용두산이 보입니다. 날이 밝아서 맑아서 참 좋은 가을입니다.